안에 온도는 어느 정도 되나요?
지금 54도입니다. 50, 지금 현재 열었다 닫았다 해서 51도까지 떨어졌는데 54도입니다. 이 제품은 눈다랑어, 일명 bigeye 라고 하죠. 눈다랑어 53. 53에서 저희가 이제 작업을 하는 머리 가마, 그 다음에 스테이크가 나오는 과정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bigeye 53 원호에서 머리 가마 부분이 나온 과정하고 스테이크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 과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 부분이 이제 눈다랑어 목젖살입니다. 보통 울대라고 부르는데 목젖살입니다. 목젖살. 이 부분이 이제 bigeye 머리, 이 정도 사이즈는 대자라고 하시면, 대자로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이제 bigeye 가마입니다.
이제 눈다랑어 복육 게살 대짜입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시장에 유통될 때는 이 껍질 부분을 다 벗깁니다. 근데 톱을 하게 되면 좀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티칼이라 그래서 사람이 다 일일이 까게 됩니다. 이렇게 풀어놓고 껍질을 벗겨서 유통이 되는 겁니다. 그냥 거기까지가 바닥까지. 이제 이 상태에서 작업을 하게 되면은 껍질을 벗긴 복육 대짜가 나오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저희가 이번 저기 대절은 16cm 블럭을 내갖고 슬라이스를 다 칩니다. 근데 저희 제품은 스테이크를 한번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크를 치기 전에 블럭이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 일단은 단면에 혈합육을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혈합육을 제거를 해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5cm 두께를 잘라줍니다. 대결 상태에서 껍질 부분을 제거를 해주는 겁니다. 보통 국내에 시판되는 스테이크는 폭이 5cm, 그 다음에 두께가 2.5cm 나옵니다. 보통 블럭에서 껍질을 제거 후에 가드레일을 대고 5cm를 댄 다음에 이 5cm를 칩니다. 그 과정은 이제 좀 숙련된 분들은 제가 벌써 5cm를 만들어 버렸는데 치지 않고도 5cm를 정확하게 나올 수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 다음에 일관성을 주기 위해서 1급이 가드레일을 댄 상태에서 2.5cm 작업을 합니다. 보통 이 길이는 16cm 작업을 많이 합니다. 국내에서는 16cm, 그 다음에 5cm, 2.5cm 작업을 많이 합니다. 이 기준점을 잡기 위해서 가드레일을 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과정이 밑깎기 작업을 해야 됩니다. 슬라이스 과정에서 묻어나온 톱밥을 제거를 해주기 위해서 밑깎기 작업을 합니다. 보통 이런 제품이 이제 정각 1급 제품입니다. 1급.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나온 제품이 비각 제품이 되는 거예요. 스테이크 비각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은 블럭에서 껍질 부위를 제거하는 과정입니다. 조금 전에 작업했던 블럭에서 이렇게 비각이 나오고요. 이렇게 정각이 나옵니다. 보통 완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된 정각은 1급, 약간 비각이 들어간 제품이 2급, 그 다음에 이렇게 좀 각이 많이 없어진 부분은 3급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상급을 만들기 위해서 요런 제품을 갖다가 상급을 만들고 나오는 마지막 부위가 회덮밥용으로 들어가는 소절 부위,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1급, 2급, 3급, 정육, 소절.
1급, 2급, 3급, 정육, 소절 이런 부위로 나오게 됩니다. 1급은 보통 호텔이나 그 다음에 고급 일식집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2급, 3급은 스시집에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고급 스시집에서는 1급도 쓰는 곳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육, 소절은 회덮밥, 초밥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 부위가 참다랑어 스테이크 1급 작업을 해서 완제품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원어 상태에서 머리, 가마, 복육을 제거한 후에 이런 블럭 자체에서 작업을 하면 이렇게 작은 눈다랑어 53 블럭이 나옵니다. 이 블럭에서 껍질 제거 후, 뼈 제거 후, 그 다음에 스테이크 가대를 대고 5cm 작업을 해서 1급, 2급, 3급, 4급 정육 소절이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제품은 스테이크 1급 완제품으로 나온 상태입니다. 보통 한 마리를 가공을 했을 때 스테이크 1급은 한 10조각 안쪽으로 나옵니다. 요런 스테이크 1급이 한 10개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아주 정석적으로 A급 1급을 만들려면은 이 제품은 스지도 없고 혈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원어 자체에서 작업을 한다 그러면은 10% 안쪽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50kg를 잡았다 그러면은 거의 한 6, 7쪽 밖에 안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1급을 만들기 위해서는 좀 더 신중하게 가공 공정이 필요하고 스지하고 혈을 다 제거하기 때문에 단가가 자체가 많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완제품으로 최상급 1급을 만들어낸 겁니다. 눈다랑어 스테이크 작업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머리 제거 후, 가마 제거 후, 복육 제거, 그 다음에 대절을 친 다음에 가드를 대고 센티 작업을 해서 1, 2, 3, 4, 5급 정육이 나오는 겁니다. bigeye 작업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원어 상태에서 작업을 하게 되면은 머리가 한번 보기걸 떼고 요런 블럭이 나옵니다. 사자를 치면은 이 상태에서 혈합육, 이 혈합육이라서 이 혈합육을 제거한 후에 또 중간에 척추뼈가 들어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다 제거를 해줍니다. 해주고 난 후에 블럭을 치면은 5cm 작업을 하게 되면 이 상태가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껍질을 제거하는 겁니다. 껍질을 제거하면은 이런 블럭 형태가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가드레일을 대고 2.5cm 작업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상품이 1급, 1급, 1급이 나옵니다. 이 부분도 정각입니다. 정각인데 1급으로 못 들어가는 이유는 이렇게 스지 부분이 나옵니다. 스지 부분은 1급으로 못 들어가고 2급이나 3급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수율을 가공하는 상태에서도 수율을 낼 때 1급을 많이 내서 가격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것도 이렇게 같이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체적인 가격이 떨어지고 이런 부분을 빼서 스지 없거나 혈이 없는 부분만 만나려면 가격이 올라가는 겁니다. 맨 안쪽, 블럭 맨 안쪽 블럭에서는 블럭 자체가 크기 때문에 1급이 한 3개 정도 나옵니다. 근데 그 다음 블럭, 작은 블럭에서는 자, 처음에 안쪽 블럭에서 블럭이 세 블럭이 나왔지만 그 다음 블럭에서는 블럭이 두 개밖에 안 나옵니다. 이 부분은 왜 떨어지냐면은 각도 비정각이고 안에 보시면 혈이 들어있습니다. 이 혈 부분을 다 제거해주게 되면 수율이 낮아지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떨어지는 겁니다. 이런 부분도 나오기 때문에 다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처음에 상급 정도 나오던 스테이크가 이런 혈 때문에 제거를 해주게 되면 거의 정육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수율 면에서 이런 부분이 많이 안 나오면 수율이 잘 나올 것이고, 많이 나오게 되면 수율이 떨어지는 겁니다. 국내에서 실장들이 많이 선호하는 스타일은 이렇게 작업을 해서 대부분 혈 없는 걸 제거하고 그냥 편하게 이렇게 쓰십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한번 이렇게 작업을 안 하고 저희가 일본에서 쓰는 스타일로 작업을 해봤습니다. 자, 똑같은 블럭인데 국내에서 많이 사용하는 스타일은 이런 스타일로 쓰시고, 보통 일본을 가시면은 일본은 자기네 스타일이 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한 블럭을 봤을 때는 일본에서는 이 상태에서 껍질 제거 후 이렇게 편을 떠서 쓰십니다. 국내에서 쓰는 시장들 쓰는 스타일하고 일본에서 쓰는 스타일하고는 틀립니다. 실질적으로 일본에서는 이렇게 재단을 쓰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재단을 쓰시는 겁니다. 근데 국내에서 저희가 작업을 이런 식으로 해서 실장님들한테 권유도 해봤는데 잘 받아들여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렇게 쓰시면은, 이런 제품 쓰시면은 더 수월하게 수율도 좀 낮게 쓸 수 있다는 부분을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작업을 했을 때 지금 실제로 결은 이 방향이 맞는 거잖아요.
예.
결은 일본식으로 재단하는 게 맞는 건데,
예, 여기 맞는 건데 국내에서는 이렇게 쓰시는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드려 봤는데 잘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지금 한국에서 많이 쓰는 스타일로 이렇게 재단을 한 이유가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어서 그럴까요? 지금 시장님들도 많이 이런 쪽을 선호하는 이유가 아니면 예전부터 이렇게 재단을 했기 때문에 그럴까요?
예, 요거는 이제 국내 가공하는 사람들 스타일에 젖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거의 일본은 거의 이런 식으로 다 쓰십니다.
그러면 쓰는데 그런 지장은 어느 쪽이든 상관이 없다는 거죠.
예, 예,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예, 눈다랑어 블럭에서 제품을 국내에서는 이런 스타일로 많이 선호를 하시고, 그다음에 일본에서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서 많이 쓰십니다. 예, 국내에 들어와 있는 실장님들 같은, 일본에서 오신 실장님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런 식으로 해서 작업을 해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똑같은 제품입니다.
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그 친구가 편집을 직접 한 거니까.